제가 오늘은 옥상 텃밭에서 시금치 솎음을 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요, 한 바구니를 솎음을 했습니다. 지금 연할 때 솎음을 해서 시금치 생 겉절이 해서 밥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만드는 시금치 겉절이 옥상 텃밭에서 수확해서 만드는 과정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시금치 지금 솎음을 할 거예요. 시금치들이 크면 이게 큰 것부터 먼저 솎음을 해 주셔야 돼요. 작은 것은 또 자랄 수 있게끔. 그래서 큰 거를 먼저 이렇게 솎음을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위에 살짝 올려 놓을게요. 시금치 위에. 자, 여기에 큰 거 제가 할게요. 어, 아주 연합니다. 시금치 생 겉절이 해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시금치 겉절이 또 해서 먹을 계획입니다. 와, 정말 예쁘네요. 연하고. 아, 시금치는 봄에는 놔두면 쫑이 나요. 그래서 연할 때 얼른 얼른 수확해서 먹는 게 좋기는 해요. 자, 이렇게. 음. 자, 아, 정말 시금치 어려서 정말 예쁘다. 아, 이거는 뭐 정말 가을에 씨앗만 제가 넣어놨고 비닐 씌워놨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네요. 제가 오늘은 옥상 텃밭에서 시금치 솎음을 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요, 한 바구니를 솎음을 했습니다. 지금 연할 때 솎음을 해서 시금치 생 겉절이 해서 밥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. 자, 시금치를 세척을 해 보겠습니다. 옥상 텃밭이라 살충제 같은 거 하지 않아서 그래도 요즘 미세먼지가 워낙 많아 가지고, 자, 미세먼지 때문에 제가 베킹소다를 살짝 넣어서 한번 세척을 해줄 거예요. 먼저 물을 깨끗이 한번 헹궈내고 이렇게 해서 물을 받아 가지고 베킹소다를 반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 담궈 놨다가 세척해 주시면 이게 미세먼지하고 이런 깨끗이 씻어져요. 그렇게 세척 한번 해줘 보세요.
자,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깨끗이 헹궈주고 나서요. 물을 이렇게 한 오 분 이상 물을 이렇게 쭉 빼주세요. 물을 빼주셔가지고 시금치 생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금치 생겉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금치 옥상 텃밭에서 수확한 시금치고요. 지금 깨끗이 씻은 게 육백 그램입니다. 물을 한 십 분 정도 물을 뺐고요. 먼저 지금 대파를 큰 거 한 대 지금 정도 썰었어요. 자, 양념이 들어가야 맛있으니까. 자, 마늘 지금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고요. 지금 이게 참치액시 지금 큰 스푼으로 지금 한 스푼 반 정도 넣었어요. 자, 진간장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고요. 자, 매실액 큰 스푼으로 한 스푼 반 정도 넣습니다. 고춧가루 큰 스푼으로 세 스푼 정도 지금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가볍게 한번 무쳐 볼게요. 살살, 얘들은 연한 시금치라 살살 무치는 게 좋아요. 금방 숨이 죽어요. 이렇게 해서 무쳐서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연할 때, 딱 연할 때 무쳐서 먹어야 돼요. 억센 거는 겉절이 하면 좀 질기고 맛이 없어요. 자, 이게 농사 이렇게 짓는 사람의 특권이죠. 연한 거 겉절이 해 먹을 수 있는 게. 시금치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칼슘도 풍부해가지고 정말 영양 덩어리예요. 얘들은 뼈 건강에도 엄청 좋고요. 정말 좋은 거니까 시금치 생겉절이도 정말 좋대요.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섭취해서 먹으면 아주 좋다고 하니 이렇게 생겉절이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셔요. 마지막에 통깨를 이렇게 넣고요. 참기름도 좀 넣고 이렇게 해서 또 가볍게 살살 다시 무쳐주세요. 아, 맛있게 보이죠? 자, 시금치가 아주 연한 거라 바로 뜨거운 밥에 밥으로 밥을 비빔밥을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시금치 데쳤어 하는 거는 시금치 뭐 나물이랑 시금치 또 김밥도 쌀 수 있고 잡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또 활용할 수 있죠. 시금치는 정말 정말 진짜 우리한테 유익한 야채입니다. 자, 시금치 생겉절이 다 되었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어떻는지 정말 저도 궁금합니다.
음, 연해서 그런지요, 입에서 살살 녹아요. 정말 녹고요. 간도 딱 맞고 매실액이 들어가서 상큼하면서 설탕을 따로 넣지 않아도 너무 시금치도 달고 매실액이 들어가서 그런지 달콤, 약간 상콤, 아싹 정말 맛있어요. 정, 음, 목이 메일 정도로 진짜 맛있는데, 아, 진짜 여러분 꼭 추천합니다. 시금치 겉절이 꼭 해서 드셔보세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